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평강의 하나님, 제 마음은 노후에 대한 걱정, 찾아오는 외로움과 미래에 대한 불안 때문에 자주 흔들리고 지쳐 있습니다. 세상이 주는 평안으로는 위로받지 못하는 제 영혼에 오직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참된 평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친히 약속하신 그 평안이 저의 마음과 생각을 굳게 지켜주시고 제가 더 이상 근심과 두려움에 지배당하지 않게 하옵소서. 오직 주님이 주시는 평안 속에서 참된 쉼과 위로를 얻게 하시고 불안한 마음을 내려놓게 하옵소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자비로우신 하나님, 저는 제 인생의 많은 순간마다 염려와 걱정을 내려놓지 못하고 살아왔습니다. 각종 고민으로 인해 몸과 마음이 힘들고 노후가 다가올수록 더욱 커지는 불안함 속에서 지쳐갑니다. 그러나 오늘 저는 모든 염려와 걱정을 주님께 아뢰입니다. 감사함으로 주님께 나아가오니 주님의 모든 지각을 뛰어넘는 평강이 제 마음과 생각을 붙들어 주옵소서. 주님의 평안이 저를 지켜주실 때 더 이상 흔들리지 않고 견고히 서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담대한 마음으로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나의 손을 붙드시는 하나님, 여러 가지에 대한 걱정이 찾아올 때마다 저는 외롭고 막막하며 마음이 자주 흔들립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함으로 인해 두려움과 낙심 속에서 헤맬 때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다시 용기를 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언제나 저와 함께 하시며 저를 굳세게 하시고 붙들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강한 오른손으로 저를 도우셔서 더 이상 미래의 불안과 두려움에 흔들리지 않고 평안과 소망 가운데 살아가도록 저를 지켜 주옵소서.